이렇게 벼를 수확하는 방식과 동일하게 저런 식으로 보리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사신 콤바인인데 한 8천만 원인가 9천만 원 정도 주시고, 오늘은 보리를 지금 수확하러 왔는데 저렇게 아버지가 콤바인을 끌고 가시고 계시고, 밭이 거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콤바인을 그냥 타고 오면 엄청 느려가지고 이렇게 트레일러에 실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리를 수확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꽃이 참 아름답습니다.
벌들도 많이 있는데요?
오, 벌.
조심하셔 나오셔. 지금 보리 수확하러 왔다가 잠깐 옆에 꽃밭이 있어가지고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산지 이제 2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아주 새 것처럼 잘 타고 있죠. 아버지가 일을 너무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 보면은 바퀴를 한짝 해먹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휠은 지금 미국에서 수입해서 도착하면 가를 건데 가는 데만 1,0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다 돈이네 돈이요. 보리를 수확을 하러 왔는데 콤바인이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저거 벨트가 끊어졌지?
벼 수확할 때 쓰다 보니까 과부하가 일어나서 그런지 벨트가 끊어졌습니다. 보리는 아주 잘 익었습니다. 내일 모레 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빨리 젖기 전에 수확을 다 해버릴 예정입니다. 어떻게 보리 농사가 잘 된 것 같아요?
이만하면 잘 됐지. 안 넘어지면 잘 됐지 그래도.
요새 농촌에는 사실 보릿고개라 그래가지고 지금이 가장 어려운 시기죠.
할머니들이 지금 그 얘기 하더라고. 보리 사시는 분들이 옛날에 그 생각해가지고 이게 누렇게 익을 때 한 70%, 60% 익었을 때 이거를 불에다 끄실러서 수염을 끄실러 가지고 이제 볶아서 비벼가지고 그래서 밥을 한대. 그러면 그게 그렇게 고소고 맛있다네. 그래서 이 보리단 좀 몇 단 팔으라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이제 끄실러 가지고서 이제 이거 새파란 거 골라 가지고 가서 한번 해볼까?
저희도 이 보릿고개에 보리를 팔아가지고 잘 견뎌내 봅시다, 어머니.
아이, 보리 팔아서 무슨 이거 큰 수익이 나나. 이거 도정하는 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도 그냥 위안을 삼아서 살아야지.
그래서 요게 한 4,000평 가까이 되는데 요거 수확하는데 2시간 정도도 안 돼서 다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콤바인만 잘 되면. 요게 인삼밭 예정지에다가 요런 식으로 심어가지고 거름만 줘가지고 키운 겁니다. 네, 저렇게 지금 콤바인으로 다니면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보리칩 같은 경우에는 저런 식으로 그냥 다 썰어가지고 토양으로 돌려주고 있고, 이렇게 벼를 수확하는 방식과 동일하게 저런 식으로 보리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사신 콤바인인데 한 8천만 원인가 9천만 원 정도 주시고 국제 거 그냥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저게 활용도가 좋긴 한데, 이게 보리농사 사실상 콤바인이 없거나 그러면은 수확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저희가 도정하는 기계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용이죠. 어떻게 보면 다 그게 비용인데 도정하는 비, 수확하는 비용 이런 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의 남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리농사를 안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런지 보리쌀이 좀 요새는 귀합니다. 그래서 오늘 몇백 정도 나올진 모르겠는데 요거 4000평 수확을 해서 바로 보리쌀 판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삼밭 예정지 관리 차원에서 이렇게 보리짚을 토양 속에 넣어줌으로써 농사가 더 잘 되고 일석이조로 화학비료 같은 걸 사용하지 않고 거름을 줘가지고 보리를 재배하고 이거를 갈아엎고 토양 속에 보리짚을 넣어주면 토양이 부드러워져 가지고 이제 인삼을 심으면 인삼 농사가 잘 돼서 저런 식으로 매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받을 때도 동일하게 컴팩자루에 크게 해서 받아가지고 바로 방앗간에 가져다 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쌀처럼 돼 있는 걸 가져다 주면은 이제 도정이 되는 겁니다. 이게 품종 같은 경우에는 늘보리라고 해가지고 옛날 보리밥에 넣어 먹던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맛은 아주 구수하니 맛이 좋습니다. 이게 맛은 이미 입증이 됐으니까 바로 수확해서 저희가 도정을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수확 언제 하느냐고 자꾸 전화 주셨는데 지금 수확 오늘 합니다. 이제 이걸 말려서 도정하려면 한 열흘 걸리지? 열흘 후에 주문 받겠습니다. 보리 다작하시는 <laughs> 구경도 좀 해보시고 맛있는 보리쌀 주문 많이 해주세요. 색깔 이쁘잖아요?
네, 아주 통통합니다, 보리가.